일에서 백이라, 백이라고 치면 어느 정도 만족하고 계신가요?
어, 저는 사실 백이십 퍼센트. 어, 난 정말 이 일이 아니었으면은 정말 주원통운에 너무 감사하고 있어요. 네, 빈말 아닙니다.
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인천에서 몇, 좀 오래 살고 있었고요. 어, 지금 베스트 푸드 케이터링이라고 하는 음식, 어, 조달 업체에서, 어, 사 개월째 근무하고 있는 육십이 세 박정철이라고 합니다. 예, 음식을 만들어주는 회사가 있고요. 그 음식을 받아서, 어, 물류회사 쪽에, 물류 쪽 회사에 제가, 어, 배송을 해서 거기서 배식까지 책임을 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 기업체 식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음식 세팅부터 또 필요하면 이제 별도로 배식만 전담하는 아주머니가 계시는데, 저는 이제 거기 보조 역할도 하면서 그 음식 세팅하고, 어, 전반적인 배송하고 그 다음에 남는 그릇 회사까지 또 다시, 예, 갖다 주는, 예, 그런 일이 대부분입니다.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요. 어, 저는 이제 장점을 갖다가 많이 보고서 이 일을 지원을 했고, 딴 거보다도 예, 운전을 장시간 하지 않, 않을 수 있다. 아, 제가 살고 있는 뭐 인천 저희 집에서 거의 뭐 한 이십 분, 삼십 분 내에 있는 거리에 출근을 해서 거기서 다시 인천 서구 관내에서만, 어, 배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그런 면에서 운전을 장시간 하지 않아서, 않는 게 좋아서 이 일을 선택하게 됐고요. 그 다음에 급여가 다른 직종에 비해서 좀 상당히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. 예, 일하는 시간이 좀 길어서, 어, 그게 좀 단점이긴 하지만은 어차피 평소부터 이제 체력을 갖다가 이런 때를 대비해서 좀 키워왔었고, 어, 나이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건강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 편입니다. 그렇죠. 왜냐면은, 어, 음식을 만들어서 중식에 점심 배식이 다 끝나고 회사에, 어, 이제 그릇부터 해서 일거, 일체를 회사에 갖다 주고 나면은 저녁 식사 준비를 할 때까지 한 두 시간 남짓 그 시간이 남습니다.
주로 촬영 안 하실 때는 쉴 때 뭐 하세요?
어, 그냥 음악도 듣고, 그 다음에 제가 평소에 읽고 싶었던 책, 많이는 못 읽어도 좀 관심 있는 쪽에 책을 주로 보는 편입니다.
차주님이 이제 칠월에 차주로 선정이 되셨잖아요.
<laughs> 네.
<laughs> 좀 이유를 아시나요?
주원통운 강대웅 팀장님하고는 평소에 자주 통화하는 편인데, 어, 제가 좀 이 일에 대해서 좀 긍정적이고 마-, 만족감이 좀 높다고, 너무 좋은 일이라고 제가 늘 하고 싶었던 일이었었고, 예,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마도 저를 택하신 게 아닌가.
지금 이 일에 만족도가 높다고 하셨는데 일에서 백이라, 백이라고 치면 어느 정도 만족하고 계신가요?
네. 어, 저는 사실 백이십 퍼센트.
정말입니다. 왜냐면은 급여가 물론 따르겠지만은 <clears throat> 제가 전에 어, 수많은 직업을 전전했는데 그 중에 도축업을 한 이십 년 했어요. 그러니까 도축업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뭐, 어, 다른 동물의 그 생명을 끊는 일인데, 제가 뭐 생명 끊는 걸 좋아해서가 아니고 어차피 먹고 살자고 한 일이지만은 항상 그런 부분에서 마음에 좀 부담이 있었고, 근데 이 일 자체가 어찌 됐든지 간에 뭐 돈을 목적으로 이 일을 하고 있지만은 음식을 배송을 해서 배고픈 사람들, 배고픈, 어, 그분들한테 음식 제공하고, 정말 밥솥에 밥이, 밥을 그 주걱으로 저을 때도 젓지 않은 밥솥에 아주 그냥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면은 그냥 칼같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, 나부터도 어디 식당에 가서 밥이 이렇게 막, 어? 사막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은 밥맛이 사라지거든요. 근데 그냥 그거 잘 정성스럽게, 어? 다듬어 갖고 저 주면은 아주 먹음직스럽게 만들 때 참 행복하기도 하고, 아, 이래서 사람들을 좀 행복해, 행복하게끔 내가 만들어 줄 수 있겠다, 좀 그런 생각으로 하니까 기분도 좋고 좀 만족도가 그래서 저 높아지지 않았나 그 생각을 해봅니다. 이제 물론 그런 의도도 있었지만 사실은 주원통운이라고 하는 회사 자체가 어, 이 업계에서는 뭐 국내에서 뭐 거의 손 꼽을 정도의 그런 업체고, 설사 만약에 이 일이 어, 중간에 뭐 회사가 없어지거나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잖아요. 근데 주원통운은 그래도 뭐 전국구적인 그런 업체다 보니까 이 일이 아니어도 혹시라도 뭐 어떤 변수가 생겨가지고 다른 일을 하더라도 어, 주원통운이라면은 뭐 다른 좋은 일자리 얼마든지 소개받을 수 있겠구나, 그런 생각으로 주원통운을 선택한 것도 있죠. <laughs> 가장 좋은 건 제가 도축업을 할 때가 가장 금전적으로는 풍족했었는데, 어, 요즘 정말 어렵잖아요. 뭐 아파트 건설, 저희가 이제 최근에 이 일을 하기 전에 아파트 신축 현장에서 어, 코킹, 코킹이라고 해서 뭐 창틀에 그 뭐 좀 메꿔주는 이제 그런 일도 하고 해봤었는데, 아, 정말 쉽지 않아요. 일당 십오만 원 정도 벌려고 그러면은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집에서 나와가지고 저녁 여섯 시, 일곱 시까지 일을 해야 되는데, 하루 종일 먼지 마셔가면서 계단 수도 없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런 일을 불과 몇 년 전에, 아, 몇 개월 전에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이 일은 뭐 남들은 힘들다고 하는데 나한테는 뭐 이거 신선노름인 거예요. 어, 그래, 너무 좋은 거예요.
그러면은 일하는 내용 자체도 만족이 되고 뭐 수입적으로도 괜찮으시고 전체적으로 다 만족하고 계시는 거네요.
네. 네. 네, 네. 어, 난 정말 이 일이 아니었으면은 어떤, <laughs> 어, 정말 주원통운하고 우연하게 제가 뭐 인터넷에서, 어, 이렇게 연결이 됐지만은 정말 주원통운에 너무 감사하고 있어요. 네, 빈말 아닙니다.
진심이 느껴집니다.
네.
배송직이라는 거를 한 문장으로 딱 표현을 간결하게 하면 뭐가 될까요?
네, 도전의 연속이다.
어떤 의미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지.
여지껏 제가 여러 직업을 뭐 택하고 정말 뭐 천당부터 지옥까지 다 가봤지만은 운전만큼은 정말 신중하게 해야 된다. 아무리, 그러니까 일을 하다 보면은 저녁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막 눈이 감기고, 어? 전에 도축업을 갖다가 할 때는 거의 삼 일을 날 밤을 새 가면서 일을 갖다가 할 수밖에 없었는데, 낮에 배달을 하다 보면은 막 눈이 감겨가지고 그냥 차 안에서 뭐 악을 쓰고 그냥 잠 깨지 않, 그, 들지 않으려고 그런 경험을 수도 없이 하면서 잠깐이라도 눈 붙일 수 있는 그런 상황 되면은 그냥 기절해 버리는 거예요. 그러다가 또 그냥 단 오 분, 십 분도 못 자고 다시 또 긴장이 되어 있으니까 그 시간 안에 어, 일을 끝마쳐야 되니까. 근데 이 일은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좀 자유롭죠. 그런 큰 부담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아, 여지껏, 아, 이 일을 택한 거는 제가 수많은 직업 중에 군대에서는 일종 먹는 거 담당을 했었고, 그 다음에 회사에서는 총무과에서 또 사원식당 관리도 했었고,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식당에 고기 납품을 했었고, 예, 저는 그래서 야, 이게 도대체 뭘까, 나하고 이 식당 쪽 먹는 쪽하고는 뭔가가 있다, 뭔가 인연이 있다, 어? 그래서 더 이 일에 애착이 느껴지고, 아, 이 일을 정말 내가 몸이 단, 몸이 뭐, 어? 허락하는 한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직업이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어, 앞으로 혹시 정해놓으신 기간이 있을까요? 얼마나 더 하겠다?
아무래도 현장에서 근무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가족한테는 좀 소홀한 게 사실이에요. 지금은 내 집사람하고 좀 더 시간도 좀 많이 보내주고 같이 어울려야 되는데, 그러지 못한 기회가 된다 보면 야간에서 일을 하게 되면 낮에 좀 더 그 가족하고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주어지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좀 짬밥이 좀 쌓여야 되겠죠.
소홀해서 미안한 마음이 있었던 가족분들에게 한마디 하셔도 좋습니다.
준범이 엄마, 항상 미안해. 너무 젊어서부터 고생만 시키고, 근데 물론 우리가, 어? 여지껏 사십 년 가까이 겨-, 결혼 생활 하면서 어려웠던 때도 많이 있었고 또 풍족했던 시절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못난, 어? 나를 믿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믿어준 그게 정말 너무 고맙고, 아, 여지껏 당신하고 사십 년 가까이 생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당신 정말 행복해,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데 마음같이 안 되네. 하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 많지는 않겠지만은 당신한테 내 모든 걸 다 맡기고 당신한테 인생을 걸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. 항상 고마워. 사랑해.
하나, 둘, 셋.
주원통운 화이팅! 박정철 화이팅! 안녕. 감사합니다.